짜잔, 오늘 생일 선물이 도착했다. 이거는 내가 엄청 좋아하는 망고맛 몬스터. 어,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다. 개인적인 생각. 난 몬스터를 좋아한다. 음, 하리보도 좋아하는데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기대된다. 이거 맛있을 것 같고, 이거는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라서 그런지 세 개 나왔다. 이거 내 최애 하리보다. 둘이 막 손잡고 있는 모양으로 돼 있는데 엄청 귀엽고 새콤하고 맛있다. 그리고 밀카가 엄청 다양하게 온 것 같네. 쿠키, 쿠키 맛있겠다. 그리고 초코 와퍼? 초코 쿠키. <gasps> 어, 뭐야, 진짜 다 다르네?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또 보면은 귀여운 모양이 귀엽다. 아, 이거 밀카, 밀카 파운드 케이크? 이거는 진짜, 진짜 너무 사랑하는 거. 밀카 파운드 케이크는 진짜 내가 너무 사랑하는 거. 오랜만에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고, 이거는 그냥 주황색으로 돼 있는 것만 먹어봤었는데 이번엔 새로 보내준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다. 견과류가 들어간 건 다 맛있으니까 어, 이것도 맛있을 것 같다. 우와, 어, 뭐야 이거. 귀여워. 자동차 그림 있네. 이런 건 진짜 너무 좋다. 애기들이랑 나눠 먹을 수도 있고, 유치부 애기들이랑. 그리고 아, 이거 예쁘지. 이거 예쁘고 맛있는 거다. 오백 그램. 살은 찌겠지만. 음, 자다가 일어나서 시험 제출하고 일어나서 이렇게 선물 자랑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이거 내가 진짜 세상 좋아하는 마오엠? 매오, 마오엠. 이거 진짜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거고, 이것도 이건 처음인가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이거 여기 어떻게 읽는 건지 모르는데 여기 거 맛있다. 아, 근데 이번에 진짜 새로운 게 많다. 일단 이 초코는 자주 먹었었는데, 음, 맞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처음 보는 거. 오레오 같이 그런 버전인가? 근데 맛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것도 처음 보는 거. 라즈베리라서 엑스라지? 근데 이제 맛있겠다. 바나나도 들어갔나 보다. 그리고 예쁘다. 예쁘니까 맛있을 거예요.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어, 이거, 이거, 아이고, 큰일 났다. 음, 이거 맛있겠다. 이거 땅콩 들어간 건가? 이거 맛있을 것 같고, 처음 보는 거. 그리고 이거는 진짜 자주 먹었지만 몇 번을 먹어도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 거. 음, 이거, 이거 너무 귀엽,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여워. 이런 거 기대되는 거. 그리고 이거 맛있, 이것도 달달하고 맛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까지. 아, 이거 아까 보여줬었구나. 그러면 끝.